예, 안녕하세요. 예, 여기는 구월동, 어, 구월동 여기가 주소가, 어, 여기가 주소가 무슨, 여기가 인주대로, 인주대로에 있는 제이디엑스입니다. 인주대로에 있는 제이디엑스. 예. 예. 제가 여기에서 연습장 갈 돈이 없어갖고, 여기 사모님이 여기 친하거든요. 그래갖고, 저 뭐냐, 어서 오십시오. 저 제이디엑스 있잖아요. 저기 보이는 거. 예, 빨, 빨, 발판. 그거를 빌려달라 그래갖고 여기 앞에서, 여기 스펀지공 있어요. 스펀지공. 여기 아름다운 스펀지공. 예. 불빛이 반짝반짝 빛나는 거, 이거. 저번에 연습장 가서 제가 주운 거거든요. 로스트볼 주다가 어떤 사람이 이거 비닐봉지 남긴 거 그대로 버렸더라고요. 예, 이렇게 내가 주워서 이걸로 여기서 스윙을 연습을 원 없이 했습니다. 그냥. 아유, 여기, 여기 이용해 주세요. 예, 팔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세일입니다. 예. 가격대는 한, 어, 골프복 이쁜 거, 어, 신상품도 뭐 칠만 원대, 오만 원대 이렇게 팔고 있어요. 야, 기가 막힙니다, 제이디엑스. 예.